네. 예, 말씀하세요.
네. 예, 그리고, 사실 선언하시는 날은 제가 수업이 있어서 가서 뵐 수가 없었고, 오늘은 일요일이니까 수업도 없고 해서 올 수 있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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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어쨌든 저는 아주 기쁜 마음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기쁜 마음으로 보는 이유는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다시 한번 찍을 수 있다라고 해서 기쁜 거, 그것도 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실 전 세계의 국가는 물론이고 도시들이 굉장히 급격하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우리가 그 변화를 못 쫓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통계를 통해서도 확인을 할 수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 새로운 어떤 변화, 그 슬로건이 서울이 변화해야 대한민국이 변화한다라고 하는 말씀, 저는 100번 공감하고 있고요.
네. 네. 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김미양 선생님. <laughs> 네, 그래서 이 서울부터 변화를 일으키자라고 하는 안 대표님의 말씀에 제가 전적으로 동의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즐거운 마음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네.
사실 그 변화라는 말은 과거부터 변화라는 말은 많이 썼지만 요즘은 변화, 혁신 이런 것도 정말 그 파괴적인 혁신이라는 표현들을 요즘 도시들의 발전에서도 쓰고 있는데 그 정도로 아주 급격하게 변화하고 있는데 우리는 그냥 서울시청에서 양봉이나 하는 수준으로 세계의 변화를 따라갈 수 있겠는가.
네.
또 변화를 못 따라간다라고 하면 사실 개인도 부자 30년 못 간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만은 미국과 몇몇 국가를 제외하고는 하다못해 필리핀이나 이런 나라들도 우리가 1950년대 우리보다 굉장히 잘 살던 나라들 아니겠습니까?
네.
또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에는 21세기는 베네수엘라의 시대가 될 것이다라고 얘기했지만 지금 먹을 게 없어서 오히려 그러고 있는 이런 걸 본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대로 그냥 있어서는 안 된다.
네.
그런 차원에서 정말 안 대표님이 새로운 변화를 특히 서울시를 중심으로 해서 일으켜 주셨으면 좋겠다.
네. 네. 네.
그런 마음에서 굉장히 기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슬로건이 지금 바꾸자 서울, 혁신 경영 안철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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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게 혁신 경영 이 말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안 대표.
네, 안철수의 삶 자체가 혁신의 삶이었다.
<laughs> 네.
이렇게 얘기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그래서 이 혁신이라는 게 사실 선거 슬로건이 아니라 그의 삶이라는 생각하게 되고요.
네.
사실 서울시는 인구 1000만의 도시이고 서울시의 변화가 또 대한민국 전체의 변화로 연결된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네.
하다못해 이명박 시장을 시작한 중앙차선 제외만 해도 서울에서 시작하면서 그것이 결국 전국으로 퍼졌다 이렇게 본다라고 하면 말 그대로 서울시를 바꾸면 대한민국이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이 기회를 굳이 놓쳐야 될 이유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퍼졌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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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면에서도 저는 뭐 바른 결정을 하셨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그래서 교수님, 예, 교수님 저도요, 그 찬반 와글와글 할 때가 있었어요.
네, 네, 음, 음,
근데 거기에 전혀 노코멘트를 했는데, 저도 처음에는 약간 반대를 했었는데, 저는 금방 바뀌었어요, 마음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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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출마하셔야 된다. 왜냐하면, 서울이라는 거는 작은 국가잖아요.
네. 맞습니다.
작은 국가를 <laughs> 그렇죠.
맞습니다. 작은 국가도 아니에요. 인구 1,000만의 국가가, 네, 네,
그러니까 안철수 대표님 대통령은 못 되셨지만 나는 이 작은 국가를 한번 멋지게 경영을 해내시면 국민들이 대통령 저절로 만들어 주실 것 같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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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해내시면.
사실 서울시장을 했다고 모두가 대통령 되는 것도 아니고요.
네,
또 서울시장을 했다라고 해서 뭐 안 되는 것도 아니고, 서울시야말로 업적으로 평가받을 수 있는 곳이다.
네, 네,
그런 면에서 저는 안 대표님이 업적으로 국민들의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저도 찬성을 했어요.
네. 네.
저는.
하다못해 뭐 우리가 그 이명박 시장의 경우에 우리가 지금 보면 뭐 그렇습니다만 그 당시로서는 또 이명박 시장이 가지고 있었던 혁신이 있었던 것이 사실이고 이것이 결국 뭐 대선까지 연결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이고요.
음, 음, 네. 음.
예, 김갑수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네, 요즘 사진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홍순창님, 네, 안녕하십니까.
창, 예, 네,
네. 그렇게 볼 수 있을 거죠. 또 하다못해 지금 현직인 박원순 시장의 경우에는 결국 서울시장을 두 번이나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대선에서 좋은 그 결과를 낼 수 없었던 것은 결국 뭐 그가 만든 업적이 크게 없었다라고 하는 게 결국 그렇게 연결된 것이다라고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서울시야말로 모든 어떤 구호나 뭐 선전이나 이런 것을 다 떠나서 업적으로 평가받을 수 있는 곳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음, 네, 네. 또, 그렇죠. 음, 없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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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러면 교수님께 기습 질문. 교수님, 그, 분당 사시다가 서울 이사하신 지는 얼마 안 되셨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정말 그 투표를 할 수 있는 서울 시민이 되셨는데, 서울 시민으로서, 내지는 교육자로서, 내지는 가정주부로서, 서울 시민으로서 서울 안철수 서울시장 후보에게 바라는 혹시 공약이 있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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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사실 그 서울 시민이 되어서 저희 집에 내 표를 찍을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는 저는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요.
네. 네네. 네.
사실 제가 오늘 아침에도 그 생각을 했어요.
네. 네.
아, 내가 예, 안 대표님이 시장 놓을 걸 알고 있었나? 어떻게 이사할 생각을 했지?
아, 네.
아, 물론 이사는 아들 때문에 했습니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음,
사실 뭐 계층을 떠나서 아마 가정주부들의 입장에서 보면 가장 어려운 문제는 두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음,
저는 첫 번째 문제에서는 좀 벗어나긴 했는데요. 첫 번째는 보육의 문제이지요.
음, 음,
사실 전업주부도 마찬가지고 일하는 주부는 더더욱이나 마찬가지고 이 보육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이 가장 큰 숙제가 아니겠는가.
음,
이 문제만 해결된다라고 하면 사실 결혼을 망설일 필요도 또 아이를 낳을까 말까 이것을 망설일 필요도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는데요.
음, 음,
그래서 이 보육의 문제는 정말 뭐 문재인 대통령이 최근에 보육의 문제에 대해서 1조 원을 쓰겠다 뭐 이 얘기를 갑자기 하셨는데 왜 지난 1년 동안 이것을 뭐 현실화 하려고 하는 노력을 안 하셨는지, 또 이게 지금 말씀하시는 것도 선거가 있기 때문에 그냥 말만 하시는 것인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정말 국가가 아이들을 좀 책임지고 봐줄 수 있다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음, 음, 네. 음, 네. 음, 음,
예를 들어서 학원을 여러 개 보내는 것도 사실 베이비시팅으로 보내는 거지요.
네.
애들을 그냥 놔둘 수가 없으니까 보내는데 또 가는 길마다 애들이 안전하게 잘 갔는가 이것도 뭐 계속 알아보려 전화해야 되고 직장에서 일을 하면서도 또 마음의 상당 부분 아이한테 가 있고 뭐 이런 게 현실 아니겠습니까?
음, 네. 음, 네. 네. 네.
모르시죠 그거?
아, 저는 모르죠.
<laughs> 저는 둘을 키워서 <laughs> 그런데요.
<laughs> 네. 네. 네.
그런 면에서 보면 저는 국가에서 할 영역과 그 다음에 또 우리가 학원과 학교를 비교해봐도 그렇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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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가정과 학교를 비교해봐도 아이들의 경우에 정말 그 방과 후 수업까지 하면은 그 뭐 생활의 절반 이상을 하루의 절반 이상을 학교에 보내는데 학교 시설은 우리가 학교 다닐 때나 별반 달라진 게 없다라고 하는 것도 참 가슴 아픈 일이지요.
음, 네. 똑같이. 어, 음,
그래서 그런 부분도 저는 서울시가 좀 관심을 가지고 좀 더 아이들이 편안하고 안전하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일도 서울시가 좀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네. 음, 음, 음,
그 다음 하나, 이거는 지금도 가지고 있는 문제인데요. 아마 가정주부들이 가장 힘든 문제라고 하면 저는 음식물 쓰레기 문제.
네. 음. 아, 쓰레기. 아, 네. 아, 맞아요.
<laughs> 네, 네.
음,
뭐 종량제나 재활용은 또 뭐 그렇다고 사명감을 가지면 할 수 있긴 한데요.
음,
음식물 쓰레기는 이건 정말 괴로운 일이지요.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 아파트는 요 최근에는 봉투로 하지 않습니다만은 과거에 봉투에 할 때는 이 봉투가 하루 만에 차는 거 아니잖아요.
네. 음,
근데 밥만 넣고 버릴 수는 없잖아요.
네. 맞아요. 냄새 나고.
그러니까 이걸 또 뭐 냉동실에 넣어서 또 얼려보기도 했다가 뭐 별짓을 다 해보지만 또 이게 가축들이 먹는다고 생각하면 집에서 썩혀서 내보낼 수가 없잖아요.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냉동실에 뭐 넣어서 얼리기도 하고, 그럼 또 아이들이 엄마 이 쓰레기를 냉동실에 넣으면 어떡해?
음, 그쵸.
<laughs> 저한테 또 비난의 화살을 해서 이게 또 냉동실에서 또 빼놓고 그냥 놔두기도 하고 근데 이걸 집에서도 문제이지만 또 들고 엘리베이터에 타면 타서도 참 이게 출근길에 들고 나가도 다른 사람들 출근하는데 쓰레기 냄새를 맡고 출근하게 할 수도 없고 이거 정말 괴롭잖아요.
비. <laughs> 네. 그렇죠. 음, 음, <laughs> 음, 음, 네,
그래서 음식물 쓰레기 문제는 좀 저는 안 후보님께서 좀 해결을 해줬으면 좋겠다.
음, 네, 네. 네, 우리 안후보님 쓰레기 분리수거 엄청 잘하시던데 음식물 쓰레기에 더 이제는 신경을 좀 쓰셔야 돼요.
<laughs> 본인이 아마 해보셨으니까 그 괴로움을 아마 잘 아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사실 일반 정치 하시는 분들 가운데 아마 본인이 직접 재활용 해보고 음식물 쓰레기 버려보고 이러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네, 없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아마 그 괴로움을 모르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
물론 요즘 젊은 사람들, 젊은 부부의 경우에는 맞벌이고 이러니까 많이들 도와주기도 하긴 하죠.
음, 네,
그러나 어찌됐든 저는 이 음식물 쓰레기 문제는 이번에 좀 정말 해결해야 된다.
네, 그렇죠. 음,
그나마도 아파트들은 그나마 괜찮지만 단독주택들의 경우에는 비닐봉투에 넣은 음식물 다 집 앞에 나와 있고 그 집 앞에 나와 있는 음식물 쓰레기에 또 비가 오게 되면 더더욱이나 더 냄새에 침출수에 이런 거 해결을 해야죠.
네, 음, 네, 음, 그렇죠. <laughs> 음,
언제까지 그냥 둘 것이냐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네. 윤석기님 분위기가 앞에 라이브와는 사뭇 다르다는데 이게 뭐죠?
아, 죄송해요. 너무 아줌마 톡인가요?
<laughs> 이게 욕인가 칭찬인가 뭐 명확히 밝혀주세요.
<laughs>
근데 얼마 전에요, 전영옥 작가님이 안철수 후보님을 이렇게 표현하셨더라고요.
네. 네, 네.
박력 있는 정치인이다.
네, 네.
근데 솔직히 안 대표님 얼굴하고 박력하고는 안 맞는데 하는 행보는 진짜
네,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박력 있게 추진을 하셨잖아요.
<laughs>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통합과정에서.
사실 그 누구보다도 기득권을 생각하지 않고 계속해서 도전해온 정치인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네. 네. 음,
저는 그동안에 2012년부터 지금까지 지지해온 것 중에 하나에도 얘기했습니다만 새정치연합을 만들려고 한다라고 한다면 파괴적인 혁신을 할 수 있는데, 박원순 시장을 보면서 저는 물론 그 이전에 좋은 느낌을 가지고 있어서 많이 했었어요.
네. 네.
제가 그래서 박원순 시장을 돕는 분들에게 우리가 새정치연합을 박 시장님과 안철수 님이 같이 하시면 정말 대한민국 정치를 기득권 세력에 그냥 편입, 제가 그런 얘기도 그 주변 분 그때가 저는 그런데 박 시장은 그걸 외면하셨다라는 생각을 첫 번째는 하고 있고요.
음, 음, 네.
그러나 어쨌든 안 대표님 끊임없이 새로운 정치라고 하는 모토, 다당제라고 하는 모토, 그리고 중도 정치를 강화하겠다, 중도의 정치를 강화하겠다라고 하는 모토 하에서 계속해서 도전해왔다라고 하는 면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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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끊임없이 긴 지지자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그래서 그 전여옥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안 대표님한테 썩 우호적인 평론을 하셨던 분이 아니에요.
네.
근데 최근에 인터뷰를 보니까 이렇게 표현하신 거예요.
그렇죠. 네.
요즘 정치인들은 배짱도 없고 박력도 없다.
네, 네, 네.
안철수는 박력 있는 정치인이 됐다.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 거예요.
사실 지난 당 대표 선거에 나오실 적에도 저도 굉장히 반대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고, 물론 제가 반대하느냐 아니냐가 중요한 것은 아마 반대하는 분들이 많이 있었던 게 사실인데요.
네. 항상, 네. 음, 음,
국민의당을 지키겠다라고 하는 입장에서 대표에 나오시는 것도 결국 사즉생이었다.
네. 음, 네.
결국 죽기를 각오했기 때문에 국민의당도 살았고 또 안 대표도 살았다.
네. 그럼요.
이렇게 얘기할 수 선거도 저는 마찬가지다.
음, 네.
내가 대선 나가던 사람이 서울시장을 이라고 생각을 하신다고 또 이 바른미래를 위해 대표주자로서 가장 책임감 있는 출마를 하시겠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그것이 단순히 정치적인 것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미래를 바꾸는 굉장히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만, 어쨌든 그런 정치적 책임감을 느꼈기 때문에, 이언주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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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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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100만 볼트, 1000만 볼트의 에너지를 가지신 우리 이언주 의원님, 바른 미래가 가능하도록 하는데 가장 촉매제가 되신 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그래요. 솔직히 안 대표님도 항상 낭떠러지 끝에서 승부를 거셨잖아요. 지금까지 정말 다시 살아 돌아오시고. 근데 지지자들도 똑같이 정말 가슴 졸이는 게 한두 번이 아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번에 <clears throat> 안 대표님이 어쨌든 당과 그 지지자들 그리고 출마자들의 요구에 부응을 하셔서 출마를 하셨잖아요. 저는 이게 어려운 과정일 수도 있는데 그거에 나서 주신 게 지지자 입장에서 너무 자랑스러웠어요.
네. 네, 그렇죠.
네.
사실 바른미래에서 정말 이번 지선을 거의 포기한다라고 하면 미래가 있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총선을 위해서 지선을 포기한다 이런 말은 있을 수가 없다라고 생각하고요.
음.
아마 이번 지선에서 제대로 된 후보를 한 명도 될 수 없었다라고 한다면 아마 곧 지선 이후에는 또 사라질 운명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텐데, 어쨌든 안 의원님도 결단을 하셔서 바른미래가 좀 더 굳건하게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계기를 만들었다라고 하는 면에서도 우리가 갈채의 박수를 드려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렇죠. 음. 네. 음. 네. 근데